육 번 일인 정사각형과 다른 정사각형 하나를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서로 여덟 개의 교점을 갖고 대각선의 교점이 일치하도록 이렇게 겹쳐 놓았다. 색칠한 부분의 넓이의 최소값이 m일 때 삼십 엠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칠한 여덟 개의 삼각형은 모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다. 그럼 이렇게 좌우 대칭으로 어, 정확하게 생겼다는 건데, 지금 이 정사각형은 가로 세로가 한 변이 일이지만 이 정사각형은 지금 모르는 상황입니다. 똑같은 정사각형을 이렇게 겹쳐 놓은 게 아니라, 맞지? 모르는 다른 사각형을 하나 겹쳐 놨습니다. 자, 우리는 이 넓이를 구해보자. 자, 첫 번째, 뭐 이 넓이들은 다 똑같고 여기 넓이는 다 똑같을 겁니다. 그래서 여기 길이를 우리가 x라고 하자. 그리고 나서 여기를 y라고 잡아도 되는데, 그러면 루트 나눠야 되니까 여기를 y라고 그냥 잡자. 여기를 y로 잡으면 여기는 일 대 일 대 루트 이, 그래서 루트 이와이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여기는 x. 그래서 식이 하나 이 엑스 더하기 루트 이와이는 한 변의 길이 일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x값의 범위를 우리 한번 보면 x값은 영보다는 커야 되고, 당연히 여기 있다 적자 x는 영보다는 크, 크게 되고, 이렇게 하려면 이분의 일이 되면 안 됩니다. 이분의 일은 지금 교점이 여덟 개가 안 나오게 된다. 이분의 일이 돼버리면 x가 이분의 일이 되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교점이 이 끝점에서밖에 안 나와. 그래서 이분의 일보다는 약간이라도 작아야 됩니다. 그래서 x의 범위 한 개 구해놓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한번 구해봅시다. 넓이는 첫 번째, 이 넓이는 어, 이분의 일의 제곱, x제곱, 이분의 일 x제곱인데 몇 개 있냐면 네 개 있다. 그 다음에 마찬가지 이 넓이는 이분의 일 y의 제곱인데 여기도 네 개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정리하면 여기는 이 엑스 제곱, 그 다음에 이와이 제곱이 되고, 여기에서 이제 y를 우리가 소거를 합시다. 그러면 y에 관한 식으로 한번 표현을 해버리면 여기에서 y는 일 마이너스 이 엑스 루트 이가 됩니다. 넘기고 루트 이로 나눴다. 그러면 대입을 하면 이 엑스 제곱, 그 다음에 이 y 대신에 이거 대입하면 여기는 이가 되고 위에는 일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엑스가 됩니다. 그래서 전체 제곱.
그러면 이렇게 약분되고 이 엑스 제곱, 사 엑스 제곱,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일이 됩니다. 그러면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주면 육의 x제곱, 그 다음에 삼분의 이 엑스, 그 다음 반의 제곱하면 플러스 구분의 일이 되고, 그 다음 여기에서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됩니다. 그러면 육의 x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전체 제곱에 삼분의 일이 돼서 x가 삼분의 일일 때 이 범위 안에 들어갔습니다. 확인하고 어, 최소값은 얼마가 된다? 삼분의 일이 되고 삼십 엠은 삼십 곱해버리면 답은 어, 십이 됩니다. 그래서 최종 정답은 어, 십.